삼월 이십삼일 월요일 오늘의 만나입니다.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에서 사십 절 말씀입니다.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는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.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입니다. 하나님의 말씀을 둘로 요약하면 하나님 사랑이고 이웃 사랑입니다. 이것이 율법입니다. 하나님의 가르침입니다. 근데 여기에 순서가 있습니다. 하나님 사랑이 먼저입니다. 하나님을 진정으로 사랑할 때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의 이웃을 사랑할 수 있는 것입니다. 코로나 바이러스를 맞이하면서 우리가 교회입니다. 교회가 일어서야 합니다. 먼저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해야겠습니다. 어떤 여건과 환경에서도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하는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. 그러나 하나님 사랑은 여기서 그치면 안 됩니다. 그 사랑 안다면 우리 이웃에게 그 사랑을 나눠야 하겠습니다. 코로나 바이러스로 사람들이 위축되고 있을 때 교회가 일어서야 합니다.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 세상을 섬겨야 되겠습니다. 주변에 어려운 사람들 전화해 주시기 바랍니다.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. 할 수 있다면 찾아가 주시기 바랍니다. 가까운 사람들 전화로 또 이메일로 문자로 또 서로, 어, 영적으로 교제하면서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는 우리 성도님들 되셨으면 참으로 좋겠습니다. 하나님을 더욱더 사랑하시고 그 사랑으로 이웃 사랑하시는 사랑의 성도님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. 죽을 수밖에 없는 저희들을 사랑해 주신 주님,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를 아무런 조건 없이 무조건적으로 사랑하신 크신 사랑인 걸 고백합니다. 그 사랑 받았습니다. 그 사랑 간직하지 않게 하시고 나누는 우리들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. 특별히 우리 주변에 고통당하는 사람들에게 관심을 보이게 하시고 사랑으로 다가가서 그들 위해서 기도하게 하시고 또 그들을 하나님의 사랑으로 타치할 수 있는 우리 모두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. 사회적으로 거리두기를 하고 있습니다. 우리가 직접 찾아가지 못한다 할지라도 영적으로 찾아가서 그들을 만나주고 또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주고 또 연락해주고 그래서 함께 하나님의 사랑으로 똘똘 뭉치는 우리 모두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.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. 아멘.